이거.
어?
응. 이거 놔볼게.
그건 나나봐. 저쪽 가야도 지금.
자, 구독자님들, 작년에 제가 배추를 정식할 때 화분포대에 배추 모종을 1차적으로 심어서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갖다 심었습니다. 그 방법도 너무 번거로워서 제가 이 망을 씌우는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제가 이 망의 장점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여기 이 망이 바람에 날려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 구멍이 많이 뚫려 있기 때문에 웬만한 바람에는 날려가지 않습니다. 그래도 걱정이 되신다. 이렇게 지금 철핀을 이렇게 꽂아 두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철핀을 꽂아 두시면 이렇게 하면은 태풍이 와도 이 망은 날아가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철핀을 반틈 자르셔서 두 개로 만들어서 양쪽에 하나씩 꽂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망을 하기 전에 차광막을 씌우는 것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차광막을 씌우기 위해서는 폴대를 다 설치를 하고 그 위에 차광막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물 주는데 불편하고 방제하는데 불편합니다. 하지만 이 망을 씌워 놓으시면은 그냥 여기에다 방제를 하셔도 되고 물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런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망은 소모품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만 잘 하시면은 반영구적으로 매년 계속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꼭 배추가 아니어도 상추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 상추를 심으시고 이 망을 덮어 놓으시면은 상추가 녹아내리지 않고 잘 자랍니다. 그리고 어린 모종, 오이, 호박, 어린 모종에도 씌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망에 대해서 자꾸 설명을 드리니까 광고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광고 협찬 절대 받지 않습니다. 편하고 쉽게 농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은 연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괜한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배추 정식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낮 기온에 상관없이 내가 원할 때 마음대로 배추를 심으십시오.